よし、俺が行こう。
자, 여기서 보면은 영입하려고 하는 애가 있는데 대화를 시도해서 6칸을 다 채웠는데도 불구하고 영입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때 대화를 눌러서 원하는 디지몬을 선택을 하죠. 자, 이때 어떻게 하느냐? 자, 여기서 위에 보면은 칸이 6칸이죠. 이렇게 했을 때 조금이라도 정신을 놓칠 것 같아요. 이렇게 선택을 하고 그래서 넌 튼튼해서 좋겠네. 자, 이렇게 선택을 하죠. 6칸이 됐는데 여기서 동료가 되어줘를 했을 때 이렇게 실패하고 그냥 사라져버리는 경우가 있어요. 이때 다시 게임이 끝나고 나가게 되면은 랜덤으로 적 몬스터가 정해지기 때문에 이럴 때는 자, 전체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를 선택합니다. 따라주지 해놓고 안 따라주니까 문제인데 또 이렇게 되죠. 그러면은 또 다시 시작합니다. 이 선택으로 해서 계속 반복해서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영입이 되는 순간이 찾아오게 됩니다. 절대 뭐 확률이 높아서 영입이 되는 건 아닙니다. 20%여도 영입이 되는 순간이 있고 안 되는 순간이 있는 걸로 봤을 때는 완전 운인 것 같아요. 자, 또 똑같은 조합이죠. 동료가 되어줘. 야, 몇 번 만에 성공을 한 거야? 지긋지긋하다 진짜.
僕の番だね。